오늘 브리핑을 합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로 지역 내 코로나 확진자가 한 달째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다. 서울 수도권을 중심으로 해서 코로나십구가 현재 확산 추세에 있고 많은 시민과 국민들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만, 우리 시는 의료진, 그리고 공직자, 그리고 대전 시민 모두의 노력 덕분에 청정 지역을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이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은 우리 일상뿐만 아니라 지역 관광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시행해온 우리시 대전 방문의 해 행사도 사실상 운영이 중단되어 그 실효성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변화되는 시대의 트렌드에 맞춰 우리시 문화관광 정책도 수정이 불가피합니다. 우선 코로나십구로 인한 비대면 중심의 개별 여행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토트즐과 같은 밀집형 행사성 이벤트는 과감히 축소 또는 폐지하는 한편, 문체부 공모사업과 연계한 아이티 기술 기반의 여행정보 제공과 빅데이터를 활용한 모바일 홍보 등 스마트 관광 서비스를 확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생태공정관광, 스토리 투어, 게임형 여행 등 언택트 환경에 맞는 소규모 여행 콘텐츠도 개발해 나가겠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중장기 대전 관광산업의 체질을 개선하고 관광기업지원센터, 트래블 라운지를 조성하고 대전의 대표적 자연자원인 보문산과 대청호에 대한 도시여행 명소화 사업을 전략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그러면 보문산 도시여행 인프라 조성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사업은 대전 시민의 추억과 삶의 애환이 담겨져 있는 상징과 휴식의 상징적 공간인 보문산을 대전 도시여행의 명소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민선 칠 기의 대표적 공약 사업입니다. 오늘 브리핑은 보문산 활성화를 위한 민관공동위원회 운영과 시민토론회, 설문조사 등 수차례의 토론과 숙의 과정을 통해 마련한 활성화 사업 내용을 공개하고 앞으로의 사업 추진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문산 개발 사업의 구상은 이천육 년도 민선 사 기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개발과 보존이라는 과제 속에서 환경훼손과 개발 이익 기대 등 시민 갈등 요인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에 민선 칠 기 들어서 시민이 공감하는 친환경적인 보문산 활성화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시민, 시민단체, 전문가 등 총 열일곱 명으로 구성된 보문산 활성화 민관공동위원회를 지난해 시월부터 구성 운영해 왔습니다. 그동안 열한 차례 회의를 개최하였고 세 차례 보문산 현장 방문과 현지 답사, 시민 토론회 개최 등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금년 이월에 실시한 보문산 활성화 사업에 대한 온라인 패널 조사 결과를 보면 보문산 활성화 사업에 대해서 팔십오 점 육 퍼센트 시민이 공감한다는, 어, 의견을 주셨고 칠십일 점 육 퍼센트가 상징성 그리고 디자인과 편의 기능을 갖춘 전망대 조성에 공감하였으며 특히 보문산 내의 관광자원 간의 연결수단의 그 필요성에 대해서는 칠십칠 점 오 퍼센트가 필요하다고 응답했습니다. 그동안 토론과 숙의 과정을 통해 결정된 민관공동위원회의 최종 결론으로는 보-, 현재의 보문산 전망대인 보은대 이용을 활성화하기 위해 새로운 전망대를 조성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결과를 도출하였습니다. 반면 현재까지 논란이 되었던 관광자원 간 연결 필요성 및 연결수단 설치에 대해서는 보문산 내 관광자원인 전망대에서 오월드 뿌리공원의 연결 필요성에 대해서는 많은 의원들이 공감을 표시하였습니다만 안타깝게도 그 연결 수단에 대한 결과 도출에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이에 우리 시는 민간공동위원회의 활동 결과와 시의 계획을 종합적으로 반영하여 조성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보문산을 대전여행의 대표 명소화로 조성한다는 비전 하에 즐거움, 힐링, 행복, 전통문화와 주민 참여를 사 대 전략으로 정하고 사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먼저 보문산 전망대 조성 사업은 시민들의 자긍심과 정체성을 고취시키고 과학도시로서의 상징성과 예술성을 가미한 천문 기능과 전망시설, 레저 기능을 복합적으로 구성할 수 있는 컨셉이 반영되도록 건축 현장 설계 공모를 거쳐 이천이십이 년도에 공사를 착공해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완공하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오월드 시설 현대화 사업은 가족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는 최근 문화 여행 트렌드에 맞게 디지털 기술을 접목한 에이아이, 브이알 등 체험시설을 반영하면서 시민 안전에 방점을 두고, 어, 첨단 안전 장비를 도입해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오월드를 새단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보문산 입구에 있는 목재문화체험장 주변에 목재형 어드벤처 시설인 대사동 놀자모험숲과 보물을 담은 마을 숲길을 조성하여 어린이, 청소년 등 가족들이 쉼과 교육을 연계할 수 있도록 도시여행 콘텐츠 사업도 함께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와 같이 새로운 사업을 추진하여 보문산이 대전여행의 대표 명소로 자리매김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불어 현재 국비 확보 등 진행 중인 대사지구 광장 및 주차장, 효문화 뿌리마을, 미사동 유교 전통의례관 건립, 호동 자연친화형 가족파크 조성은 물론 보문산 인근의 지역상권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주민 참여형 사업 등 보문산 활성화를 위한 열네 개 세부 과제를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조속히 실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많은 논의와 고민이 있었던 연결 수단에 대해서는 우리 시의 내부 검토 등을 통해서 모노레일 등을 포함해서 가장 적합한 수단에 대해, 교통수단에 대해서 기본계획 및 타당성 검토 용역을 거쳐 내년도에 최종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문산은 시민 여러분들의 추억과 삶의 애환이 깃든 대전의 어머니와 같은 산이고 또한 중요한 지역사회 관광 자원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우월드 뿌리공원을 아우르고 보문산의 고유 기능을 대폭 강화하면서 관광 자원을 효율적으로 연계하여 중부권 최대 도시여행의 명소로 새롭게 가꾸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관광 활성화, 일자리 창출로 원도심 지역 경기 진작에도 함께 힘을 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